참 감사합니다. 지난주에 참 오버타임 드렸는데 이번 주에 또 이렇게 함께 드리니까 참 반갑습니다. 날씨가 진짜 점점 이제 뜨거운 것도 이제 시간에 따라서 누그러지고 이제 가을이 와닿았습니다. 시간의 흐름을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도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우리 믿음이 점점점 진일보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 믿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과 샬롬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먼저 예배드리는 하나씩 영상을 시청하고 예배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잠깐 보겠습니다.
우리는 다 죄인이잖아요. 들킨 죄인이냐 아니면 안 들킨 죄인이냐 그 차이일 뿐입니다. 누구든지 어떤 상황에 처하면, 예를 들어 내 아이를 보호하기 위한 순간이라도 온다면 우리는 그 어떤 끔찍한 일도 저지를 수 있는 죄성을 가진 죄인이라는 것을 너무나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무것도 보잘것없는 정말 그런 존재를, 그리고 죄인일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를, 정말 남들이 알게 되면 이렇게 거부할 것 같은 그런 존재를 하나님은 아무 조건 없이 나의 상황과 어떤 그런 조건 전혀 없이 하나님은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영원히 변치 않는 그런 사랑이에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래요. 어, 제가 기자들과 인터뷰를 하게 될 때가 참 많아요. 근데 하나님이 제 삶에 뭐 거의 전부이기 때문에, 아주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하나님 얘기를 막 하게 돼요. 어느 날 어떤 기자가 묻더라고요. 어, 신애라 씨는 하나님을 왜 믿으세요? 그래서 제가 그 기자한테 물어봤어요. 기자님은 하나님을 왜 안 믿으세요? 그랬더니 한참 생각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안 믿겨져서 안 믿어요. <laughs> 그래요. 맞아요. 안 믿겨져서 못 믿고 믿어져서 믿는 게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정말 이 말 같지도 않은 이 죄인 같은 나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을 처녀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보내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우리 죄를 구원하기 위해 이천여 년 전 오늘 부활해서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거라는 걸 믿는 거, 이거 기적 아닌가요? 그 믿음이 진짜 기적이에요. 안 믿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게 기적입니다. 하지만 이 기적은 우리가 해서, 우리가 노력해서 얻은 게 아니에요. 그냥 저절로 믿어졌어요. 오늘 손 드신 분들 가운데 제가 만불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부터 믿으세요. <laughs> 듣기만 해도 웃음 나는 일이잖아요. 얼마나 믿고 싶으시겠어요. 만불을 받을 수 있는데. 믿는 척은 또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진짜로 믿어지지는 않습니다.
여기까지 합시다. 오늘 본문은 그러므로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그 말은 앞에 이야기했던 전제가 앞에 이야기죠. 그러므로 앞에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입니까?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바울이 길게 복음에 대해서 말씀하셨죠. 말했죠. 로마 교인들이 다시 들어야 될 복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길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복음을 받아들이는 우리가 이제 인생이 복음의 반석에 세워졌습니다. 터가 세워졌으니까 그 터에 뭘 세워야 된다? 인생의 집을 세워야 된다. 집을 세워야 된다. 그래서 십이 장부터는 어떻게 집을 세워야 됩니까? 우리 집이 어떤 집입니까? 어떤 집을 세워갈 것인가? 에 대해서 십이 장부터 그러니까 복음에 대해서 실천편이라고 할까요? 실제 적용편이랄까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그러므로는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니 그러므로 구원받은 자의 삶이 따라와야 되는 것이 뭐야? 당연하다. 뭐 그런 이야기, 그런 이야기를 몇 주간에 해야 되는데 오늘 그 먼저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라고 적었습니까? 제목을 읽어볼까요?
다시 복음으로, 복음은 능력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한, 한 주, 두 주, 세 주간에 나눠서 이 내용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필히 우리 마음속에, 우리 삶 속에 그냥 다 녹여서 이것이 내가 체도가 되기 때문에 세 주에 걸쳐서 내용은 좀 다르겠지만 동일한 내용이에요. 어떻게 우리 인생의 집을 지어야 될까? 내가 짓는 집은 어떤 집일까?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로마교회에 편지를 보냈는데 이 편지에 쓴 목적이 분명히 있었죠. 로마서 펴고 있으니까 일 장을, 일 장을 펴볼까요? 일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에게도 뭘 전하기 원한다? 복음 전하기 원한다. 로마서에 기록한 목적이 그러니까 로마 교회에게 뭘 전하고 싶어서? 복음을 전하고 싶어서 쓴 겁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복음이에요.
근데 여러분, 로마는 이미 교회가 세워졌고 이미 복음을 받아들인 교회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이고 교회도 세워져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신앙생활하는 공동체가 뭡니까? 로마 교회예요. 근데 바울이 그런 로마 교회에 다시 복음을 전파했다는 사실. 이것이 뭔가 로마 교회 뭔가 믿음이라는 것이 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 믿음이 뭔가 섞여버렸다. 오염됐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다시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를 믿고 교회는 다니지만 뭔가 잘못된 사람들이 로마교회에 많이 있었다는 사실. 그래서 바울이 애타게 간절한 마음 로마 교회에게 다시금 복음을 들려주고 싶어요. 어디 비단 로마 교회뿐이겠습니까? 지금 현재 우리 교회 이 땅에 세워진 교회도 다 예수를 믿는다 고백하고 신앙을 하고 있지만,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지만 뭔가 뭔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고 다들 말하고 있고, 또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건 아닌데 뭔가 뭔가 잘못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우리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 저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함께하고 싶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 예수님이 선포했던 그 복음, 그 복음을 들고 가야 됩니다. 예수님이 가지고 계셨던 그 복음으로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복음이 뭡니까? 많은 걸 정의할 수 있죠. 지금 로마서를 보고 있으니까 일단 로마서에서 말하는 복음을 보겠습니다. 일 장을 폈으니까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뭐야? 능력이 됩니다. 먼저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사실입니다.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리고 일 장 이 절, 이 절에 사 절은 그 복음의 내용을 말하죠. 복음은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능력인데, 그럼 그 복음의 내용이 뭔가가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있습니다. 일 장 이 절, 삼 절, 사 절입니다. 있습니다. 시작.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경에 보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선포되셨으니
한마디로 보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란 말이죠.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시작이다. 마가복음도 그렇게 시작해요. 그러니까 복음 누구라고 하니까 복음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 그리스도, 예수님의 삶 전체, 예수의 존재 자체가 복음이라는 사실.
그래서 여러분, 복음은 지금도 행복한데 좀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에요. 복음은 현재 삶도 만족하는데 죽고 난 다음에 지옥 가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 복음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복음은 예수님의 이야기, 예수님이 살아온 삶의 이야기가 바로 복음이에요. 예수님이 세상을 이해, 이해했던 그 세상 이해가 바로 복음이에요. 예수님이 세상을 살아갔던 방법이 바로 복음이에요. 이 복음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이 능력이 지금 나에게 주어진 상황을 이겨내게 만드는 거예요. 이 능력이 지금 나에게 주어진 상황을 변화시켜버리는 거예요. 이 능력이 지금 나에게 주어진 상황을 뒤집어버리는 그런 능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에 있으면 지금 내게 주어진 상황을 해석하는 게 바뀌는 거죠. 달라지는 거죠. 지금과는 다르게 해석하고 그 다르게 해석한 걸로 지금과는 다른 태도로 살아가는 능력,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라는 사실이에요. 마치 물이 포도주가 된 것처럼 말입니다. 이제부터 물의 얘기 아니고 무슨, 누구의 얘기, 무슨 이야기입니까? 이제부터 포도주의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 장의 그 포도 가나 혼인 사건에서 하인들이 연회장에 물을 떠줬을 때 여자의 맛을 보고 그 물 맛을 보고, 하, 이 집은 보통, 보통 잔치집은 맨 포도주가 좀 질이 낮은 거 내놨다가 질이 좋은 거 내놨다가 사람 좀, 좀 취하면 질이 낮게 내놓는데 이 집은 그 반대구나. 지금 그것이 처음보다 훨씬 더 좋은 포도주를 내놓구나. 물의 이야기는 사라지고 포도주의 이야기가 된다. 즉 나의 이야기는 사라지고 나를 통해서 일어나는 하나님 이야기가 시작되는 것이 뭐예요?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에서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뭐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전 이야기가 아니고 이제 새 것이 된 이야기, 물이 아니고 포도주가 된 포도주로서 살아가는 이야기가 뭐예요? 복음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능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이 위대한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방법과 태도를 완전히 뒤집어버리기 때문에 향상시키는 것이 아니에요. 그 세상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하게 만들어버린 것이 바로 복음인 거예요. 바로 나를 변화시켜버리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는 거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복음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내가 완전히 해체되어서 새롭게 조립되는 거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익숙한 세계관이 완전히 해체되어버려서 새로운 세계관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물론 이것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의지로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결심해도 되는 일 아니에요. 성령께서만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야만 우리가 복음에서 주어지는 이 복음의 무궁무진한 맛을 알 수 있고 맛보 알 수 있는 거예요. 맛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때 비로소 다시 고백하죠. 내 잔이 넘치나이다. 우리도 다윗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 잔이 넘친다고, 내 삶에 그리스도의 은혜가 넘친다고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물이 구십팔 퍼센트인데 이 퍼센트가 모였는데 이 퍼센트를 채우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게 아니에요. 내 삶이 조금 모자란 걸 채우기 위해서 완성시켜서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물을 정수하면 물맛이 좋아지고 깨끗해지고, 또 물에 뭔가 첨가하면 물이 맛이 좋아지고 성능이 좋아진다, 미네랄이 많아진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런 모습들이 탐욕이고 우상숭배고 샤머니즘이에요. 샤머니즘의 기독교의 모습이에요. 예수를 믿으면 내가 좀 더 좋아진다, 그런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엔 놀라운 능력이 있어. 그 이름만 대면 귀신이 벌벌 떨고 마귀가 쫓겨나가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명하니 사단은 물러가라면 쫓겨나는 게 뭡니까? 그 그리스도의 능력 이름 때문에. 그러면서 병도 도망가고 죄도 타락하고 죄도 근접하지 못하죠. 죄도 근접하지 못해요. 특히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말하고 있죠. 왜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이죠. 그의 능력이기 때문에. 예수의 부활도 마찬가지죠. 베드로가 모인 삼천 명에게 너희가 죽인 그 예수가 다시 살았다고 선포하는 그 말을 들을 때 삼천 명의 마음속에 마음이 찔려. 그럼 우리가 어찌할 거라는 탄식이 나오게 만들어버렸죠. 이 예수의 부활의 얘기, 그의 삶의 얘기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 이 말씀 자체가, 이 복음 자체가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인 거예요. 또 듣겠지만 구원은 단순히 우리 영혼이 구원받는 구원이 아니고 몸과 영이 함께 온 거 맞죠? 아까 일 장 일 절에서 썼지만 육신으로는 다윗의 자손이고 영으로는 성결인이라고 했죠. 예수님도 온전한 인간이기 때문에 영과 몸이 함께 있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구원이 동시에 구원받는 거지 육신의 구원받는 것이 아닌 거예요. 모두 전, 전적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오늘 일 장, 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하지 않습니까? 모든 믿는 자에게 차별없이 얼마나 능력이 큰지 한 사람도 빼놓지 않죠. 한 사람도 제외하지 않고.
복음의 능력이 약해가지고 능력이 없어서 한계가 있어서 구원하지 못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후손 유대인뿐만 아니고 모든 헬라인, 모든 이방인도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몽땅 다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인 바로 복음이에요. 또 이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조건이 덕지덕지 붙은 게 아니고 조건 다 한 가지예요. 뭡니까? 오직 한 가지만 요구하고 있어요. 복잡하지 않아요. 단순해요. 구원받기 위한 유일한 조건은 오직 믿음이에요. 오직 믿음. 얼마나 단순합니까? 이보다 단순한 것이 있습니까? 아무 조건이 필요 없어요. 무조건 믿기만 하면, 오직 믿기만 한다면 구원 주시는 능력, 얼마나 놀라운 능력입니까? 이 집안의 복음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예수 믿고 딴 우리는 다른 능력을 의지하는 게 아니고 다른 힘을 의지하는 거, 다른 무엇을 의지하는 게 아니고 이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야 된다 사실. 이 능력이 항상 우리 안에 있어야 돼요. 이 능력을 무장하고 있어야 우리를 겁박하고 있는, 우리를 악하게 이끄는 사단이나 악한 마귀들이 틈타지도 못하고 이것들이 우리를 도망가는 거예요. 세상을 이길 수 있고 세상을 대적하면서 살 수 있는 능력인 거예요. 여러분, 로마교회가 다시 복음을 드렸듯이 이 땅에 현재 우리에게도 다시 복음을 드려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옛날 로마가 갔던 그 길을 가는 거예요. 로마가 왜 망했습니까? 폼페이 유적에 뭐가 났습니까? 온갖 음란함과 온갖 더러움과 타락이 다 나타나지 않습니까? 복음이 편만하게 펼치는 로마였어요. 하층민이 아니고 귀족층부터 믿어내는 그 로마였어요. 그런 일이 벌어졌단 말입니다. 왜요? 이 복음의 능력으로 살지 않기 때문에. 총과 칼과 힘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그것이 내 삶을 더 해주기 때문에 복음은 그냥 액세스에 나에게 조금 더 유익주는, 조금 더 유익하게 만드는, 조금 모자란 걸 채우는 그런 전리품으로, 그런, 그런 장식품으로 전락해버렸기 때문에 그 위대한 로마가 그냥 그대로 무너진 거예요. 영적 타락뿐만 아니고 도덕적인 타락, 윤리적 모든 사회 모든 타락이 다 나왔잖아요. 근데 로마교회는 다시 복음을 드려야 돼요. 지금 한국 사회나 한국 교회를 봐서 온갖 타락성이 넘치잖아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세상과 이 담이 없어져서 똑같은 이 타락성이 교회도 있어요. 왜 교회 지도자들이 넘어집니까? 뭘로 넘어집니까? 돈으로 넘어지죠. 여자로 넘어지죠. 거짓 사기로 넘어지죠. 세상에 넘어져 똑같아, 똑같아. 똑같은 것이 지금 교회에서 넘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 지도자가 말하는 사람들 그렇게 넘어지고 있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복음이 희석돼가지고 복음이 섞여버려가지고 오염물이 들어가지고 온전한 복음의 능력이 다 나타나지 못하는 거예요. 내 삶 속에 온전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이 복음은 한 사람이 천을 되면 그 천이 한 민족을 만드는 거예요. 이 놀라운 복음이에요. 지금 여기에 일곱 명이 있어요. 놀라운 숫자예요. 한 명이 천을 당하는데 이 일곱 명이면 얼마나 놀라운 일을 벌일 수 있을까요? 우리 이 온전한 복음을 걸 우리 각자 각자 나부터 해서 우리 모두 한 명만 그대로 간직하고 산다고 하면 이 외도 땅은 놀라운 땅이 될 거예요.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까? 그래야 예수 믿고 따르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복음 능력이 간단해요. 우리 로마 쫙 들었잖아요. 우리가 이대로 그냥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가 좋아하는 대로 가면 어떻게 됩니까? 온갖 죄악성이야. 일 장 보세요. 일 장 이십팔 절이죠. 그들 마음에 한두에 싫어하며 하나님이 그 상실한 마음도 내버려둬도 합당한 일을 하지 못하게 하셨으니 모든 불의, 죄악, 탐욕, 악이 가득하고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 수군수군하고 비방하고 하나님 미워하고 능욕하고 교만하고 자랑하고 악을 도모하고 부모를 거역하고 우매하고 비약하고 무정하고 무자비한 이런 일이 벌어질 수밖에 없고 이렇게 살 수밖에 없는 존재를 내버리지 않고 붙잡아주고 선택해서 우리 모든 죄를 누구에게 전가시킨다고? 예수에게 전가시켰어. 우리가 그는 죄에서 온전히 자유케 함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잖아요. 그 능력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런 존재라는 사실이에요. 자주 말씀드리지만 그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면, 여러분 한 명을 얼마나 사랑하시면 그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셨을 거예요. 아니, 하나님 직접 오셔서 십자가를 지고 죽었을 거예요. 나를 살리기 위해서 대신 하나님 아들 죽는다? 이 놀라운 것을 우리가 입었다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런 존재예요. 우리 시시한 존재가 아니에요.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으면 하나님이 나를 살기 위해서 그 아들을 보내셨고 나를 살기 위해서 그를 십자가에 내주셨습니까? 우리가 그런 존재예요. 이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야 세상에서 참담한 일을 당하잖아요. 그리스도인데도 막 참담한 일을 당하고 부끄러운 일을 당하고 절망스러운 일을 당하는 이유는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내 안에 복음의 능력이 상실되었기 때문에, 이 복음의 능력이 발휘되지 못했기 때문에 두려움이 산처럼 쫓아 막 짓누르고 산이 무너져서 내가 죽을 것 같으면 두려움이 쫓아오고 감히 날 덮칠 것 같은 그 공포 속에 쌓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다 경험하지 않습니까? 내 안에 복음의 능력이 있을 때는, 은혜가 넘칠 때는 산처럼 어떤 일이 있어도 껐다가지 않고 막 파도가 쳐도 그 앞에 서서 아무렇지도 않은데, 그러나 어느 순간 그 희석돼 버리면 그 똑같은 환경에도 그 파도가 나를 덮쳐서 내 인생 완전 완전 다 앗아갈 것 같은 두려움과 공포에 쌓이고, 산이 무너져서 내가 완전히 매몰될 것 같은 그런 두려움 속에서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되지 않습니까? 물이 희석된다는 말이죠. 물에, 물에 독약이 조금만 들어가도 치명적이죠. 복음은 서서히 서서히 치명적으로 지금 훼손되고 있어요. 서서히 서서히. 전 저부터 이 치명적인 그 복음이 훼손돼서 해독되고 싶어요. 여러분들도 해독되셔야 돼요. 우리 모두 다 독에 걸렸어요. 해독하지 않으면 복음의 능력을 발휘할 수가 없고 맛볼 수가 없습니다. 해독은 오직 다시 뭐예요? 다시 복음, 다시 복음. 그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를 위해서 뭘 해주신지, 그분이 누군지, 그리고 그분이 나를 위해서 뭘 해주신지, 왜 나를 위해서 그렇게 하셨는지 날마다 날마다 묵상하면서 사는 거예요. 왜 그분이 여러분을 살리셨습니까? 왜 그분이 여러분을 살리셔서 이 땅에 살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살게 하셨습니까? 여러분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까? 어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그냥 너는 내 아들이야, 내 편이야 하고 무조건 편들어주고 무조건 준비해주고 무조건 다 책임져주는 그 일을 왜 그분이 하십니까? 그분이 선택한 것은 후회가 없는데 그분이 나와 여러분을 선택한 건 결코 후회가 없었을 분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것을 생각해요. 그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야 돼요. 복음은 우리가 세상에서 수치스럽지 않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복음은 우리가 황당한 일, 참담한 일을 당하지 않고 살게 하겠습니다. 절망스러운 상황에 살지 않게 해서 힘을 주시는 그 힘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그 모든 상황들이 복음의 능력으로 정돈되는 거예요. 다시 고백하지 않습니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살지라도 주의 지팡이와 주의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셨다. 환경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다니는 것 같은 그런 환경이에요. 그런데 그가 안심하시는 것은 주의 지팡이와 주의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마지막에 고백하는 것이 내 잔이 넘친다. 자기 인생, 인생이 넘친다고 고백하고 인생이 넘친다고.
주어진 상황에서 아무것도 못하고 어쩔 수 없잖아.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 어디다 어떻게 하라고. 이런 말을 터뜨리면서 나를 이해해달라고 내 마음이라도 터뜨리는 것이 우리 자연스러운 모습이고 또 그것을 받아줘야 되는 것이 또 우리의 자연스러운 모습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 그건 너무 나약한 거예요. 우리 진정한 우리 복음이 들어갔다면 그건 나약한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가장 먼저 생명을 살리고 풍성하게 살기 위해서 왔다고. 근데 그 방법으로 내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고 오히려 섬기고 자기 몸을 많은 사람을 위하여 대속물로 주려 하신다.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방법은 내가 대접받으려고 살아가는 게 아니고 날 인정해주세요, 인정해줘, 인정해줘가 아니고 오히려 대접하고 심지어 나의 모든 것을 다 내어준 그런 자세로 그런 태도로 사는 것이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명이 바로 복음이니까. 그래서 그분은 사람들이 그렇게 싫어하고 그렇게 이미 끝났다고 말하는 그 창녀들, 그 세리들하고 친구들하고 같이 밥 먹고 아무리 손가락질해도 막 해보죠. 전혀 개의치 않고 누구든지 함께 밥 먹고 함께 교제하는 그들을 위해서도 자기 몸을 내놓으셨어요. 이런 삶이 뭡니까? 복음이에요. 어떤 일이 있더라도 어떤 위기 상황을 살더라도 절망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꾸준히 그 길을 갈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거죠. 이것이 바로 멋진 삶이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꿈꾸는, 우리가 꿈꾸는 삶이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다시 복음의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복음은 뭐라고요? 다시 한번 제가 복음은?
능력입니다.
능력입니다.
복음은 능력이에요. 저와 여러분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무장해서 이 복음의 능력으로 이 땅을 당당하게 멋있게 이제 옛날 이야기 아니고 새로운 이야기, 내 새로운 인생 이야기를 써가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